그래, 그럼 큐티해! 2022년도 어김없이 우리가 큐티하게 모였습니다. 얘들아, Happy New Year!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어김없이 말씀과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새해 첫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바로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기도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믿음과 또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의 비밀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럼 먼저 목사님과 함께 말씀을 한 절 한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이에 이루어진 사건들에 대해 기록하려고 했는데 그것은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이며 일꾼이었던 사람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과 같습니다. 존경하는 데오빌로님, 제 자신도 그 모든 사건을 처음부터 면밀히 조사해 당신을 위해 순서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는 당신이 전에 배우신 것이 틀림없는 사실임을 아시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유대 헤롯 왕 때 사가랴라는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는 아비야 계열에 소속된 사람이었습니다. 그 아내 또한 아론의 자손이었는데 그녀의 이름은 엘리사벳이었습니다. 둘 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들이어서 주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엘리사벳이 아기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었고 둘 다 이미 나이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사가랴는 자기 계열의 차례가 돌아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으로 섬기게 됐습니다. 제사장직의 관례에 따라 제비를 뽑았는데 사가랴는 주의 성전 안으로 들어가 분향하는 일을 맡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모두 밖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는 누가입니다. 1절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이에 이루어진 사건들에 대해 기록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한 사건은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가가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봤던 사람들과 예수님을 증거한 사람들이 전해준 것이었습니다. 누가 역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처음부터 면밀히 검토한 후에 차례대로 써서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데오빌로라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라는 뜻인데 당시 어떤 고위공직자의 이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가 누가복음을 쓴 목적은 여러분 분명해요. 데오빌로 카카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확실한 지식을 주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 누가는요, 데오빌로에게 주님을 이야기하는 복음의 전달자가 된 것이죠. 새해 첫날 많은 사람들이 2022년 새해가 시작됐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새해 소식을 전하는 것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도 복음도 함께 전하는 복음 전달자가 되어야 합니다. 2022년은 다른 소식보다 내가 만난 예수님, 성경 속에서 배운 예수님을 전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복음의 전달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누가는 복음의 문을 열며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 헤롯 왕 때 사가랴라는 제사장과 그 아내 엘리사벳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소개하는 여러 말이 있죠. 그들은 나이가 많았고 그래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들을 소개하는 제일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바로 둘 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들이어서 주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다라는 것이죠. 누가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데오빌로에게 전하는데 여러분, 그 이야기의 시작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복음의 소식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들을 통해 시작되고 퍼져갑니다. 복음의 전달자가 되세요. 그리고 그 전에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나는 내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 어떻게 할 것인가요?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의롭고 정직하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누가처럼 우리도 복음의 전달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그 기쁜 소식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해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전하는 우리의 2022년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이 복음의 소식을 나를 통해서 퍼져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